좋았어! 우! 일단 한일전은 이기고 선수들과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선수들 자전거구나. 비행으로 갖고 온 거구나.
열고 해가지고 이제 소리가 들리는데, 요즘에는 이제 저 롤러도 그 이동식 롤러 있잖아.
예.
가볍잖아. 저거 옛날에 큰 거 안 쓰고 다 저거.
아, 그러게.
저게 이제 선수단. 선수단들.
We will continue with Heat 3, rider number 73 from People's Republic of China.
선수들만 이제 있는 거죠?
한 칸이 이렇게 해가지고
예. 나라별로. 경기 뛰고 이제 다시 들어가나 봐요, 이렇게.
들어가.
음성이 333짜리죠?
500.
500짜리? 엄청 크구나.
그런데도 재밌어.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 엘리트, 많이 엘리트 학생대회를 많이 하잖아, 그래서.
아, 그쵸. 예.
근데 그런 거 할 때 와서 보면은 진짜 재밌어. 근데 여기는 좀 뭐랄까, 좀 딱딱하잖아. 이게 세계대회니까.
네.
근데 거기는 국내 대회다 보니까 유두리가 많아.
아,
그러니까 그런 데서는 지금 뭐, 사나이 같은 경우는 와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호흡하기가 좋지.
네. 검차. 검차를 하고 있고, 무게는 7kg 정도. 이 선수 거도 한번 볼까요? 6.95kg. 이렇게 사인을 하고 가져가고 있습니다. 참가할 선수들의 자전거들을 다 이렇게 무게를 재고 있어요. 6.9kg. 이거는 일본 선수들이 약간 가볍게 쓰는 경향이 있나 본데요. 또 다른 일본 자전거를 한번 볼까요? 이건 6.83kg. 일본 선수들이 약간 가볍게 쓰는 경향이 있네. 아하. 나라마다 또 선호하는 부품이라든지 그런 게 틀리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geometry를 확인하는 곳.
안장 코 위치라든지 그런 것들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냥 딱 대기만 하면은 안장 위치가 몇 센치 뒤로 갔는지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2차전.
사진도 찍어가야지. 안장 위치. <laughs> 요가. 선수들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고요. 피곤해 보이네요.
2차전 경기입니다.
와, 이런 건 되게 특이하다. 보면은 로드 자전거인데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로라를 달려있어. 오, 되게 특이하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다이렉트.